로드맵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 이 교육도시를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 나갈 것인지, 추진해 나갈 것인지, 첫 삽을 어떻게 뜰 것인지, 천리길도 한 걸음인데 그 한 걸음은 어떻게 시작할 것인지 등등을 정리를 좀 해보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첫 단계는 이제 교육도시 백서 화이트 페이퍼를 작성을 하는 거죠. 여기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미 작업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음, 유월 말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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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백서에 들어갈 내용은 음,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어, AgentWeb 관련해 가지고 어, 영상을 지금 한 육십 개 가까이 올리고 있잖아요. 그 육십 개 가까이 올라간 내용들이 다 교육도시 백서 내용입니다. 앞으로 한 육십 개 정도 더 올라가니까 대략 영상 백이십 개 정도 분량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아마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정도까지면 어, 내용이 다 나올 것이고, 여기는 교육도시 취지라든가 건설 방안이라든가 뭐 지분 구조도 있을 것이고, 지분 구조라든가 그리고 각국의 역할도 있었고, 정부와 정부 간의 어, 협력 메커니즘도 필요하고, 어, 기본적으로 이건 민간 주도예요. 민간 주도 사업이니까 민간 주도 사업이고, 그리고 민간과 어, 정부 간의 어떤 협력 체계를 어떤 식으로 협력 체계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등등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시민과 학생은 어떻게 모집할 것이고, 그리고 향후 미래죠. 미래의 교육도시를 롤 모델로 해서 모델로 하여 각국이 자국 내에 건설할 각국이 각국이 자국 내에 건설할 에이아이 신도시에 대한 내용, 그죠? 여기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고, 그리고 실제 교육도시에, 교육도시는 음, 에이아이 도시잖아요. 에이아이 신도시, 신도시인데, 그러니까 어떤 국가나 사회 지디피 향상에 실제로 얼마나 공헌할 수 있는지를 정량적으로 한번 평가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한 것도 또 추, 정량적으로 평가, 물론 추정입니다. 그러니까 건설하기 전이니까. 그죠? 그러한 내용들이 백서에 자세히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OpenAI 기술도 당연히 들어야 돼요. 어, 교육도시는 두 가지 기술, 에이아이 기술과 OpenAI, 두 가지 기술을 기초로 해서 만들어지는 신도시이니까 OpenAI 기술, 나무와 숲을, 한 숲을 아키텍처죠. 그죠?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 그리고 어, OpenAI 기술은 민간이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 국가의 역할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어, 각국이 OpenAI 기술을 운용하는 데서 어떻게 참여할 것인가, 어, 참여 방식, 참여 방법과 역할도 기술을 합니다. 그것도 어, 화이트 페이퍼에 다 들어갈 내용이에요. 음, 대략 한 천 페이지 분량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음, 부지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교육도시를 하려면 부지가 필요한데, 일단 제주도 내에 소재한 국공유지, 예, 어떤 것이 있는지 봐야 되고 꽤 많아요. 그리고 탐라대학이나 국제대학 등 폐교의 활용이죠. 폐교의 활용 방안, 활용 방안. 그리고 예래휴양단지라고 있습니다. 어, 또 서귀포 의료단지라고 있는데 이 대규모 프로젝트들이에요. 다 조 단위의, 어, 조 단위의 돈이 투자된 그런, 음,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인데, 프로젝트가 거의 십 년 이상 지금 중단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건설하다가 중간에 딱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어, 교육도시 부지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어, 강구를 하고, 그리고 교육도시의 특별자치 입법권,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신도시, 교육도시 자체가 제주도, 제주도 자체가 특별자치도예요. 특별자치도인데 그 특별자치 권한을 교육도시로 일정 부분 이, 이양받을 방안이죠. 그죠? 그러니까 제주도의 특별자치권의 일부를, 어, 그러니까 교육도시에 또 적용할 방안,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에이아이 교육도시 건설을 위한 특별조례, 이런 것도 필요하죠. 그죠? 필요하고. 삼 단계입니다. 이게 일 단계가 끝나고 일 단계가 이 정도 하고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고, 어, 그런 다음에 삼 단계 들어가는 것은, 어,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 우리가 팀 주피터가 이천 작년이죠. 피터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설립했어요. 설립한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 주식회사 에이아이씨티죠. 총 발행 예정 주식이 이천만 주입니다. 어, 주식 이천만 주 중에서 일 퍼센트인 이십만 주를 우선 매각, 우선, 우선 매각해서 교육도시 추진 비용을 확보하는 것. 이게 삼 단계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자본금을 늘리는 거죠. 그리고 이 이천만 주 중에서 이천만 주의 구십구 퍼센트는 나중에 향후, 그러니까 교육도시에 입주할 기업 천이백다섯 개 기업이 있어요. 그 기업 각각의, 어, 건설 출자금에 비례해서 배분하고, 배분하고, 어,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를 씨티아이엔씨, 아이엔씨를 주식회사 교육도시, 교육도시 주식회사로 전환하는, 로 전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는 특별한 목적의 법인입니다. 에스피씨라고 그래요. S, Special Purpose Company. 예. 자, 그리고 이것이 삼 단계이고, 요걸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올해 말까지 요 단계까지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사 단계는 어, 내년이죠. 내년에는 교육도시의 취지 등을 이제 비알아이 백삼십 개국에 홍보를 하고, 그리고 천이백 개 교육도시에 입주할 교육도시에 건설 후, 건설 후 도시에 입주할 천이백 개 기업 각각의, 각각의 설립 컨소시엄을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국적 컨소시엄이 되죠. 다국적 컨소시엄. 천이백다섯 개는 표준산업 분류표상의 세세업종 수가 천이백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왜 이걸, 그러니까 우리 교육도시는 기본적으로 교육에 특화된, 교육산업에 특화되어 있는 도시인데 왜 천이백다섯 개, 그러니까 모든 업종을 다 포괄하는 기업들을 가져오느냐라고 하는 것은 어, 교육도시의 목적 자체가 어, 우리 산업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의 전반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에이아이 기반으로 재구성하는 게 교육도시의 목적이에요. 교육도시의 취지, 도시의 취지는 기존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 전반을 에이아이 기술로 재편, 제조하는 거예요. 제조 restructuring. 그렇게 하려면은 일, 이, 삼 차 산업이 일단 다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야지 그걸 어떻게 기존의 업무 관행을 어떤 식으로 제조, 다른 식으로 바꿀 수 있을지 예, 판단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까지 되면은 요걸 대략 이천이십 내년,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까지 하고, 내년 하반기는 교육도시의 건설팀을 발족을 하고 실제 건설 착공, 그러니까 도시 건설에 착공한, 도시 건설에 착수. 그리고 이것도 좀 빨리 끝날라 그래요. 빨리 끝내는 방식은 modular construction이라고 그러죠. Modular construction. 이 뭐냐니까 어, 인건비가 싼 인도 같은 나라죠. 인도, 어, 베트남 같이, 베트남 등 임금비가 와 건축 자재 비용, 자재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 저렴한 국가. 임금비가 저렴하면 건축 자재 가격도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이, 이 비교적 저렴한 국가에서 아, 아파트의 아파트나 건물의 모듈을, 아파트나 공장의 모듈을 제작, 제작하고 이걸 한국에서 제주도에서 조립하는 방식. 그러니까 배로 옮겨야 되겠죠. 선박으로 선박으로 이송하고 그런 다음에 제주도에서 조립하는, 이런 식으로 하면 건설 비용을 기존의 건설 비용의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의 건설비 건설 비용을 기존 대비 대비 이분의 일 이하 이하로 줄일 줄일 방안이에요.
자, 그럼 요, 요 단계가 이제 실제 건설팀을 발족하고, 그런 다음에 건설이 이제 완료 후, 어, 그죠? 건설 완료, 교육도시 건설이 완료된 다음에 건설 완료 시점에 천이백다섯 개 기업과 어, 이들 기업이 각 기업이 선발한 시민 육만 명과 플러스 학생 육만 명이 교육도시에 입주하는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 진행을 합니다. 요걸 이제 도시가 완성되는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경으로 본다 그러면 앞으로 이, 삼 년 뒤에 얘기예요. 그 다음에 칠 단계가 교육도시를 세계적 관광 명소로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최초의 세계 최초의 어, 전 <laughs> 반자동 도시입니다. 반자동 도시. 그러니까 입법, 사법, 행정, 의료, 교통, 뭐 또 뭐 있나요? 주거, 어, 그리고 어, 쇼핑, 시장도 들어가고, 그리고 통신도 들어가고, 물류도 들어가고, 이 모든 것들을 반자동화 등을 반자동 전환한 최초의 반자동 도시이고, 또한 최초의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반 도시, 에이아이 기술을, 기술을, 기술을 사회의 모든 영역에 적용한 도시이고, 그리고 또 천혜의 장, 천혜의 관광자원을 가지고 있는 도시예요. 관광자원을 확보한 도시. 그 제주도가 욕먹는 것은 관광자원이 나빠서가 아니라 어, 바가지 요금 때문이죠. 근데 바가지가 없는 도시. 바가지가 전혀 없는, 없는 도시. 이고, 예, 또 새로운 삶과 일의 방식을 어떤 소개할 수 있는 그러한 도시로서 아마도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어, 확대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요거는 앞으로 삼, 사 년, 사, 오 년 뒤의 일입니다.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여기까지 진행되고 나면은 그 다음은 이제 각국이 이 교육도시를 롤 모델로 하여 어, 벤치마킹이죠. 일종의 벤치마킹 하여 각국의 에이아이 신도시를 건설하는 겁니다. 에이아이 신도시를 누가 건설하냐니까 바로 여기 천이백다섯 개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선발한 시민들과 학생들 어, 십만 명이잖아요. 십만 명의 인구가 각국으로 자국으로 돌아가서 자국 내에 제주 교육도시와 같은 에이아이 신도시를 건설하고, 그런 다음에 이 신도시들의 글로벌 신도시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것. 그죠? 그리고 신도시 각각은 그 소재국으로부터 어, 입법과 사법 자치권을, 자치가 아니라 자치죠. 자치권을 갖는 어, 경제특별자유구역, 그죠? 경제특별자유구역으로 지정해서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자국의 어떤 정치, 특정 국가, 특정 국가의 정치적 변동에 영향받지 않는, 받지 않는 신도시. 예.
신도시들 그렇게 하기보다는 각각의 신도시가 각각의 신도시가 소재국가, 소재국가의 정치적 변동, 변동, 뭐 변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또는 격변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또는 이해관계, 관계에 영향받지 않는 형태, 네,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러한 도시들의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로드맵을 한번 작성해봐라 라고 알원에게 얘기를 했더니 알원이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어, 정리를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시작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어, 칠일이잖아요. 그래서 백서 내용은 이런 내용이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백서가 과연 제대로 된 내용인지, 어, 그 내용에 오류가 없는지 등을 이제 제삼의 기관에서 평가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평가받는 것을 중국과학원하고 독일의 프라운호프 연구소 두 군데서 검증을 받아라. 검증을 받고 난 다음에는 유엔 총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할 수 있지 않느냐 말이에요. 유엔 총회에서 공식 발표하는 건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항공권만 있으면 됩니다. 뉴욕 가는. 자, 그리고 협력기관은 한국은 요렇고 중국은 요렇고 국제기구는 요렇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부지와 법적 인프라 확보하는 것은 이제 내년이죠. 내년 상반기에 기존 제주도에 있는 유휴시설이나 유휴부지가 수백만 평이 있어요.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은데 그것들을 지금 그야말로 뭐 폐가가 되고 있어요. 혹시 가보셨나요? 제주도에 보면은 제주도 서귀포 의료단지 라고 해서 이미지 보시면은 정말 전망 좋은 곳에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 이렇게 이렇게 아름답게 잘 지어 놓고 지금 다 건물이 어, 여기는 좀 펜션 비슷하게 좀 돌리고 있긴 하던데 어, 정말 잘 지었어요. 어, 정말 잘 지어놨는데 이거 사진 몇 년 전의 사진인가 봅니다. 요게 좀 최근 사진 같네요. 어, 서귀포 중산간 뒤에 있는 것이 한라산이에요. 한라산 요, 요게 말고 요 뒤에 어렴풋한 곳이 한라산 같은데 어, 잘 지어놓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그 십 년째 예, 유령 마을이 되고 있습니다. 예래 휴양단지라고도 있어요. 여기도 어, 거의 이것도 십 년 넘게 지금 음, 정말 제주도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입니다. <laughs> 제일 아름다운 곳에 이렇게 유령마을이 지금 돼 있는데 공사가 중단되어서 어, 규모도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큰데 어, 여기뿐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어지는 이, 여기 주변의 이 녹지 지역도 다 여기 휴양단지에 포함됩니다. 포함되는데 일단 이것도 지금 현재 단 한 명도 살지 않는 유령마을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탐라대학도 있어요. 뭐 탐라대학도 여기도 어, 거의 뭐 사실상 유령마을이 되어 있는 것이 십몇, 십, 십몇 년 됐죠 벌써. 어, 그건 이십 년 다 돼갈 거예요 사실상. 있고, 그리고 서귀포에 있습니다. 국제대학도 있어요. 제주 국제대학.
여기도 지금 현재 오픈 학교는 어, 돌아가고 있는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주시에 있는 곳인데 여기도 사실상 거의 유명무실한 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자, 이러한 것 자원들을 다 확, 이용을 한다 그러면은 어, 그리고 지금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국공유지가 또 수백만 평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일부, 일부, 일부 다 확보를 한다 그러면은 어, 교육도시 인구 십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교육도시를 건설하는 데는 어, 딱히 예, 비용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 원래 이십 조에서 삼십 조라고 예상했는데 유휴 자원을 이용하면 그 금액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협력기관은 이런 식으로 협력기관하고 국제기구에는 월드뱅크에서 법제도 구축 컨설팅, 그리고 초기 자금 조달과 주식 배분은 어, 주식 매각, 에이아이씨티 아이엔씨 주식 이십만 주, 총 이천만 주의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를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공모하는 겁니다. 이것도 어, 내년 하반기입니다. 어, 지금 말고 내년 하반기에 요걸 해서 어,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때, 어, 지금은 당장 이런 돈이 필요, 뭐 몇십억이 돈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도시 건설을 본격화하는 내년 하반기에 예, 천억 원 정도를 확보를 해서 일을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국제기구에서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에서 삼억 달러, 어, 사천억 정도 되겠네요. 사천억 정도를 투자받도록 한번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상하이 증권거래소나 중국개발은행, 어, 이런 데서도 어, 협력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는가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비알아이 국가에 홍보하는 것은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후년이죠. 내년 아니고 후년부터 요렇게 일단 천이백 개 기업을, 기업이 될 만한 기업들을 끌어오는 걸 이천이십칠 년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 건설에 들어가는 것은 이십팔 년, 그죠? 앞으로 어, 삼 년 뒤에 실제 건설에 들어가서 이렇게 건설을 시작을 하고, 입주하는 것은 사 년 뒤부터, 그죠? 이천, 어, 음, 이천이십구 년이면은 입주가 완료되는 방식으로, 그죠? 앞으로 사 년 뒤에 입주 완료되는 방식으로 어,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이제 관광명소로서 글로벌 전체에 홍보하는 방안이고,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이제 제주 교육도시를 롤모델로 해서, 어, 각국에 일단 중국 선전, 인도 벵갈로 여기에 이 차 신도시를 건설하고, 그런 다음에 삼 차 신도시로서, 어, 비알아이 참여하고 있는 각국들, 이천삼십일 년 이후죠. 이천삼십일 년 이후로는, 음, 비알아이 참여하고 있는 다양한 국가들이 참 각국의 자국 내에 에이아이 신도시를 건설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제주 교육도시를 참고로 해서 중국 선전과 인도에다 먼저 짓고, 그런 다음에 중국 선전과 인도에 있는, 음, 에이아이 도시들을 참조해서 뭐 티벳이나, 아, 티벳이란다. 뭐, 뭐, 어디로 해야 되나? 카자흐스탄이라든가 뭐 키르기스탄이라든가 파키스탄이라든가 유럽에 있는 영국, 프랑스, 파리 같은 데라든가 다 세계 각국에다 이런 신도시를 건설해 나가도록 지원, 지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 오픈해시 기술을 아이에스오 인증 기술, 등장해야 하는 거. 이것이 일 단계입니다. 그죠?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디지털 화폐와 한국 원화와 중국 위안화 간의 실시간 스왑 라인. 요거는 뭐 앞으로 삼, 사 년 뒤, 이, 삼 년 뒤의 일이죠. 그죠? 그래서 어, 제주 모델을 미래 도시 표준으로 지정하는 것, 지이십 정상회담 회의 이런 것도 나오는데, 뭐, 뭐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뭐, 뭐 대단할 것 같지만 대단하지도 않아요. 뭐 사실 알고 보면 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밥 먹고 짜장면 먹고 얘기하고 하는 게 지이십 정상회담이라고 봐야 되죠.